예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시려고 배를 타시자 제자들도 뒤이어 배를 탔다. 그런데 갑자기 폭풍이 일더니 물결이 배보다 높이 치솟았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다. 겁먹은 제자들이 예수를 흔들어 깨우며 소리쳤다. 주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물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그제야 예수께서 일어나시며 말씀하셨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그렇게도 겁이 많으냐? 그러고는 바람과 바다를 향해 꾸짖으시자 폭풍이 그치고 사방이 고요해졌다. 제자들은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크게 놀라워했다. 도대체 이분은 누구이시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이분의 말에 순종하는가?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부터 또 세 가지의 기적, 이적이 나타납니다. 주님은 풍랑을 잔잔케 하십니다. 자연 만물을 통치하시고요. 또 귀신을 통치하십니다. 영의 세계를 통치하시고요. 또 중풍병자를 고치십니다. 모든 질병과 모든 약한 것을 다스리십니다. 즉 그 기적에 대한 두 번째 그룹, 세 그룹이 있다 그랬는데 두 번째 그룹의 첫 기적을 우리가 오늘 또 보게 됩니다. 이 기적은 그냥 기록된 것이 아니요. 그 당시 제자들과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자, 산상수훈을 전하시고 또 안식일에 많은 기적을 행하신 주님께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십니다. 많은 무리들을 데리고 안정적으로 뭔가 하실 법도 한데 건너가세요. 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도요. 아, 사람 많으니 좋고 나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좋다. 여기에 안, 안주하자 하는 마음 들 때 떠나야 합니다. 주께서 부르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제 가고자 하는 자, 즉 제자가 되고자 하는 자와 제자로 부름받은 자의 차이를 봤죠. 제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성급했고 동기가 불순했어요. 그래서 주님은 너 그런 동기를 가지고 나한테 와봤자 얻을 거 없다. 여우도 굴이 있고 새들도 보금자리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조차 없다. 그래도 따르겠느냐? 물으시고요. 또한 가족들을 돌아보는 자에게는 죽은 자들이 죽은 자 장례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엄정한 제자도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자도의 삶이 진정 복된 것임을 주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보았습니다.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제자가 되고 싶어요? 제자를 먼저 부름받은 거예요.
부름 받은 것이 먼저 있기에 그러한 소욕이 우리 안에 생긴 거 아니에요? 이거는 스프라울이 잘 표현했어요. 믿으니까 구원받은 거예요? 내가 믿은, 믿게 된 것은 주께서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있어서 믿음이 주된 원인으로 방점이 딱 찍히지 않아요. 내가 도대체 믿게 된 것은 무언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기 때문에 믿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 주셔서 믿을 수 있도록 하신 것에 대한 감사. 거기에 방점이 찍혀야 돼요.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그냥 좋아 보이니까 제자가 되고 싶어 하는가? 아니, 도대체 무엇이 나로 하여금 그렇게 만들었는가? 아, 나를 먼저 제자로 불러주셨구나. 이 사실에 감사하며 오늘도 가는 겁니다. 갈릴리 바다를 건너요. 사복음서 중에 누가만 여기를 호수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마태, 마가는 유대인으로서, 특별히 마태는 유대인으로서 이걸 바다라고 불러요. 유대인들은 바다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구약 성경을 아는 유대인이라면요, 바다를 두려운 곳으로 여겨요. 주님께서 천지를 지으실 때 이 바다에 있는 큰 생물을 지으셨을 때에만 이 만들다가 아닌 창조하다라는 말을 쓰셨고, 바다는 악의 상징이라고 여겨졌어요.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을 보면은요, 천국에는요, 새하늘과 새 땅에는 바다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악이 정복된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는 말은 악한 세력을 정복하여 그 위를 통치하신다라는 뜻도 되어요. 예수님이 디베랴 바다 건너편, 즉 갓지파에 속한 가다라 지방으로 가실 때, 요단강 동쪽이죠. 그곳으로 가실 때 바로 그 틈을 이용하셔서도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시고자 이 일을 하십니다. 즉 내가 악을 통치하는 모든 세상의 큰 괴물들과 모든 악한 것들이 이 속에 있다고 여겨지는 바로 이것도 내가 통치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위대한 왕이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고자 함이에요. 제자들은 어제의 그 제자 후보자들처럼 선생님이라고 하지 않고 주님, 주님 이렇게 부릅니다. 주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신앙 고백은 분명해요. 그러나 아직 믿음이 없어요. 우리에게 위로를 주죠. 신앙 고백이 분명해도 아직까지 부, 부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신앙 고백이 좋아요. 흔들림 없어요. 그러나 어떠한 문제를 맞닥뜨리게 될 때 두려워할 수 있어요. 제자들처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 볼 때, 아니 뭐 그딴 일 갖고 흔들리십니까? 이렇게 할 게 아니에요. 각자 다 사정이 있고 각자 믿음의 분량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여겨야 됩니다. 이 제자들은요, 대다수가 이 갈릴리 바다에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어부 출신이 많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를 비롯해서 말이죠. 요한은 안 그렇습니까?
제자들 중 네 명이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이거 내가 겪어봤어 하면 될 텐데 폭풍이 갑자기 이니까. 이 말은 늘상 겪어봤던 게 아닌 거죠. 물결이 배보다 높이 치솟으니까 겁을 먹습니다. 여러분, 물결이 배보다 높이 치솟는 거 경험해 보셨어요? 이거 뭐 영화에서나 보셨을 법한데 이거 경험하면요, 살 소망이 사라진다. 사도행전에 나오잖아요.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그 배의 사람들이, 그 선원들이 살 소망을 잃었다. 그 압도감 말이에요. 여러분, 불도 무섭지만 물도 무서워요. 집채만한 파도가 내 배, 내 작은 배를 향해서 달려오고 있다. 나는 끝이구나. 여러분, 물이 무서워요. 물이 무섭다고요. 근데 예수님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안식일에 그런 섬김의 사역을 하셨으니 우리와 똑같은 몸을 지니셨던 그분께서 피곤하셔요. 아니, 그래도 지금 광풍이 있는데 어떻게 잘 수 있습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일단 그분은 피곤하셔요. 우리 예수님은 피로를 느끼시는 우리와 같은 몸을 지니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잠을 자는 것은요, 복입니다. 피로를 풀기 위해 주께서 주신 이 선물, 이건 복입니다. 피곤하여 주무시는 예수님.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이 상황도 모르신 채 잠을 주무셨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육신을 가지고 피곤해하는 우리를 이해하시고 동정하시고 도와주실 수 있어요. 여러분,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몸이 다르시죠. 우리가 일을 하려면 쉬어야 됩니다. 한 주일을 잘 보내려면 주일, 안식일을 잘 지켜야 됩니다. 열심히 달릴 것뿐만 아니라 멈추는 것도 배워야 됩니다. 어, 저희가 이런 말씀하신 분이 계셔요. 돈 버는 재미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제 돈 버는 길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부지런히 쓸어 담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이럴 때 쉬어야 됩니다. 길이 보인다고 무작정 내달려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질서와 리듬에 몸을 맡겨야 됩니다. 무작정 달려가다가 꾹 넘어집니다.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피조물이다. 일한 후에는 쉬어야 한다. 노동과 쉼의 균형을 잡아야 한다. 그게 피조물이다. 나도 몸을 가져봤는데 쉬어야 되더라. 여러분, 무조건 게으른 것도 아주 나쁘지만 무조건 내달리는 것도 좋은 거 아니에요. 쉬어야 됩니다.
겁먹은 제자들은 그래도 고물에 누워서 쉬시는 주님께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를 흔들어 깨우면서. 얼마나 다급했겠어요. 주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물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앞에는 괜찮아요. 살려주십시오. 근데 죽게 생겼다. 죽게 생겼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그 본의를 안다면 이대로 죽지 않을 걸 알 텐데 너무 겁을 먹은 거예요. 살려달라고. 공포감이라는 건요, 진짜 우리를 전인격을 집어삼킬 수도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는지도 제자들 몰랐을지 몰라요. 이 공포감이란 거. 우리의 믿음까지도 질식시켜버릴 수 있는 거예요. 두려움이란 거. 그러니까 산상수훈에서 예수님 비슷한 말씀하신 거 기억하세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염려하는 자들에 대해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래요. 이 연관관계를 기억하셔야 돼요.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자들에 대해서 주님은 그 원인을 믿음의 적음에 두세요. 마찬가지로 이 본문에서 광풍 때문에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그렇게도 겁이 많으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풍랑 속에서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하실 말씀인가 싶어요. 아이고, 풍랑이 크게 일었구나, 이걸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그들의 불신앙을 지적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상적인 것만 보면은요, 그리고 그것만 해결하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면 계속 비참한 자가 될 거예요. 의사가 환자를 봅니다. 아유, 피를 흘리시는군요. 그러면 제가 여기 붕대를 칭칭 감아드릴게요. 꽉 묶으면 피가 안 날 거예요. 음. 그리고 제가 밴드도 붙여드리고 이럴게요. 거봐요, 피가 멈췄죠. 들어가세요. 이렇게 보내면 그런 가짜 의사일 확률이 높아요. 어디에서 피가 지금 나고 있는지 봐야 됩니다. 그걸 검사하는 동안에는 피를 당장 못 멈출 수 있어요. 그래도 그 증상 안에 있는 원인을 확인해야 돼요. 장기에서 출혈이 나면 어떡할 겁니까? 더 깊은 조직에서 피가 나면 어떡할 거예요? 혈관에서 피가 뿜어져 나오는 거면 어떡할 거냐고요. 지금 피부만 대충 덮어주면 어떡할 거냐는 말이죠. 주님은 그 원인을 헤아리시는 분이세요. 아이고, 너 불안해하는구나. 내가 위로해 줄게. 이건 세상이 말하는 방식이에요. 너 겁먹었구나. 내가 너 도와줄게. 이건 세상의 방식이라고요. 주님은 그 원인을 다 해부하셔서 진단을 제대로 내리시고 그 다음에 고치셔요. 제자들의 불신앙을 지적하셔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우리 지난번 산상수훈 할 때 큰 믿음, 작은 믿음에 대해서 보면서 우리 큰 도전 받았잖아요. 그래요. 큰 믿음이건 작은 믿음이건 참 믿음일 수 있어요. 그러나 작은 믿음에만 머무는 것은 주님께 질책을 받아요. 그리스도께 매우 불쾌한 것이 됩니다. 예수님이 이 작은 믿음을 싫어하셔요. 제가 이제 어린아이 비유를 자주 드는데요. 열 달 동안 배 아파가지고 엄마가 아이를 낳았어요. 너무 이쁘죠? 그런데 아이를 낳은 지 이십 년이 됐는데 아직까지 아이가 이거 공갈 젖꼭지 입에 물고 기저귀 차고 기어다니면서 사람 노릇 못하고 계속 엄마 품에만 있으려고 하면 이건 엄마에게 매우 불쾌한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믿음은 자라야 됩니다. 아이가 자라야 되는 것처럼. 믿음은 커져야 됩니다. 아이가 그 키가 커지고 지혜가 더하는 것처럼. 우리 점검해 봐야 돼요. 우리 자기 점검과 검토에 대해 배웠잖아요. 내가 정말 믿음이 커지고 있는가? 옛날에는 이런 일이면 두려워 떨었지. 근데 요즘은 어떠한가 돌아볼 줄 알아야 돼요. 아이, 뭐, 목사님 그런 거 뭐 명상이나 뭐 뉴에이지나 그런 데서 하는 거잖아요. 아니요. 그리스도와 교제하면 자기 검토가 되어져요. 그리스도께서 빛을 팍 비춰주시면 비로소 보지 못한 내 자신을 보게 되고 자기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거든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두려움의 원인이 되는 불신앙은 그리스도께 매우 불쾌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약한 자들을 도와주세요. 이 증상이 되는 원인을 딱 짚어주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제 자신을 돌아보겠죠. 어, 우리가 이렇게 믿음이 없는가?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때 주님께서 바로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향해 꾸짖으십니다. 마치 바람과 바다가 인격인 것 마냥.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의 주인이시잖아요. 어디서 감히? 제가 이제 바다가 유대인들에게는 악의 근원이라고, 악의 총집합소라고 그렇게 여겨진다고 했잖아요. 마귀들이 일어나 대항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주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디서 감히? 꾸짖으시자 폭풍이 그치고 사방이 고요해져요. 인생의 바다를 건너는 우리에게 이러한 위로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깨우면 돼요. 끈질기게 주님께 매어 달리고 도와달라고 부르짖으면 되는 겁니다. 안 하니까 안 멈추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 피곤해서 잠만 주무셨을까요? 주님은 제자들의 믿음을 달아보신 겁니다. 제자들의 믿음을 테스트하신 거예요. 시험하신 것이죠. 그래서 마치 주무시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즉 우리에게 관심을 두지 않으시는 것 같아 보일 때에도 과연 그래도 예수님을 신뢰하는지 주님은 보고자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육지로도 갈 수 있어요. 가다르지만 그래도 안전할 수 있죠. 무리들 탁 데리고 세를 과시하면서 굳이 바다로 가신 것은 이 택한 자들, 제 아들을 가르치시려고 그런 거예요. 주님은 택자에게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어디에서 넘어졌어요? 자신 있는 영역에서 넘어졌다고요. 제자들의 삼분의 일 이상이 이 바다에 익숙한 사람들이라고 말, 말했잖아요. 그러면 뭐, 야, 이 시간 또 요 계절 안전해. 괜찮아. 근데 자신이 자신 있는 영역에서 큰 코 지금 다쳤잖아요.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나는 여기 길을 다 알아. 전화만 한 통 하면 다 거래처 뚫리고, 어, 이건 내 전문 영역이야. 우리 그런 영역에서 넘어져요. 건강에 자신하던 자가 건강 때문에 병으로 넘어지고요. 나 멘탈 강해 하던 자가 정신과를 들락거리고요. 아, 나는 절제 강해. 이런 자들이 중독에 빠집니다. 나는 괜찮아 하던 자들이 가정이 무너지고요. 나는 문제없어 하던 자들이 기억력에 문제가 생겨요. 사람들이 떠납니다. 내가 자신 있어 하는 영역에서 큰 코 다칠 때 주님께서 비로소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간절하게 나를 붙들고 매달리고 있느냐, 신뢰하고 있느냐? 주님 주무시는 것 같아요. 주님, 내 인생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바로 그때에도 주님을 흔들어 깨우듯 매달리고 있는가 돌아봐야 됩니다. 아니 뭐 주무시면 말지 뭐, 아이 뭐 이런 게 아니라 강청하는 기도요. 그 밤에 문을 두드리는 사람처럼 손님이 왔는데 먹을 게 없어요. 아, 내일 와요, 내일. 다 자고 있어요. 안 돼요. 피곤하시겠지만 조금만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으로요. 억울한 과부처럼 재판장을 한 번 찾아가고 두 번 찾아가고 될 때까지 찾아가는 과부처럼 우리 예수님께 그렇게 매달리냐 이거죠. 하나님의 뜻과 주권 운운하면서 게으른 우리의 무릎은 어떡할 겁니까? 목숨을 구걸하는 것처럼 진지하게 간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런 상황이 안 닥치면요, 진지해지지 않아요. 모든 게 평온할 때는 내가 신앙이 좋은 줄 알아요. 근데 한번 풍랑이 탁 일어봐야 진짜가 나타나요. 아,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그때 진짜가 나타나요. 아, 내가 되게 품이 있고 교양 있는 사람 같죠? 아니요. 인생의 풍랑을 겪어봐야 진짜 나를 알게 돼요. 그런 면에서 관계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만 자신을 알 수 있거든요. 우리 지체들이랑 무슨 일이라도 한번 해볼라, 해보세요. 부딪히는 게 있어요. 관계 속에서 인생의 풍랑을 만나고 거기서 나를 발견해요. 내가 이렇게 믿음이 없구나. 결혼해보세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라 하는데 그 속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인생의 풍랑을 겪게 되고 이런 문제 저런 문제 겪으면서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알게 돼요. 주님과 관계를 가져보세요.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을 주님이 빛을 비춰주셔서 알려주세요. 주님은 이러한 풍랑을 허용하셔서 우리의 진실을 직면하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십니다. 주님이 주무신 것은 이러한 간절한 기도의 끈기를 이끌어내시려 함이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나한테는 은혜 안 주시는 것 같아요? 주무시는 것 같아요? 깨워요! 그러면! 기도로 깨우라고! 사무엘이 그러잖아요. 너희를 위해 기도하는 걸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그러는데 사무엘도 쉬거든요. 자야 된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은 안 자요. 하나님은 안 주무신다고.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주께서 이 풍랑 가운데 함께 하시니 두려워할 거 없어요. 어떤 환경에든 그분께 나아가 강청한다면 우리는 이 풍랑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십일 절을 들어보세요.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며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미래의 예루살렘에 대한 모습이에요. 광풍에 요동하는 미래의 예루살렘, 믿음 다 버리고 하나님 버리니 광풍에 요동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배에 함께 하시니 우리는 부르짖으면 됩니다. 예수님께 부르짖지 않으면 광풍에 요동하는 인생 됩니다. 문제는 광풍에 있는 게 아니라 부르짖지 않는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살 텐데요. 이거 연습해야 돼요. 돌아오는 주일 설교 때 할 건데, 우리는 어떤 문제가 있으면 더 많이 성경 봐, 더 교회 출석 잘해, 더 헌신 봉사해, 이런 외적인 것으로 해결을 보려고 그래요. 이거 비참한 거예요. 어. 지금 죽어있는 시체한테 건강한 음식을 갖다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팔이 부러진 자한테 아령을 갖다 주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필요한 것은 이 마음의 변화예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의 변화. 어찌됐거나 난 부르짖어야 되겠다. 이런 자는 창의적으로 기도합니다. 주께서 이러한 마음의 변화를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나는 믿음을 잘 발휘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순간부터 마음의 변화는 일어나요. 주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큰 역사를 주시사 나의 믿음 없음을 돌아보게 하시고 더욱 간절히 주님을 찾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주님을 간절히 찾고 강청하고 두드리고 주님을 깨우는 광풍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고 큰 믿음으로 주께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